아, 들어왔다. 어, 음, 보시면 나무도 없군요. 아, 음. 안녕하세요. 모터리언 박기돈입니다. <laughs> 네, 여기는 와 <laughs> 아니요, 두바이는 아니고요. 어, 스페인입니다. 스페인 바르셀로나고요. 어, 저기 뒤에 보이는 호텔이 이제 W 호텔인데, 어, 어, 안녕하세요. 와, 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생각보다 여기 되게 잘 잡히네요. <laughs> 지금 제 이야기 들리세요? 근데 바다 소리가 시, 시끄러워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<laughs> 지금 여기 새벽인데요. 아침에 일곱 시, 지금 아침 일곱 시고, 어, 바로 바닷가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왔다가 그냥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려고, 네, 보여드리면 지금 아직 해가 안 떴습니다. 해가 아직 안 떴고요. 지금 저기 호텔에서 지금 제가 묵고 있고, 우와, 그렇습니다. 지금 와. <laughs> 지금 그 XC40 시승을 하러 왔고요. 어제 저녁에 오후 늦게 도착해가지고, 음, <clears throat> 어, 하룻밤 자고 오늘 오전에는 시승이 없고요. 오후에, 오늘 오후에 시승을 하고, 그리고 내일 다시 한국으로 들어옵니다. 들어갑니다. 아, 이게 시끄러워서 파도 소리 때문에 계속 시끄럽지 않으실까 싶네요. <laughs> 와. 이 이른 아침에 여기도 날씨가 상당히 지금 쌀쌀하거든요. 근데 어떤 아주머니 들어가서 수영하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아, 그렇군요. 예. 뭐, 뭐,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게 엠바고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쩌면, 어, 이따 오후에 시승을 해보고 아마 시승 장소에서 엠바고 없으면 잠깐이라도 라이브를 한번 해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, 지금으로서는 아마 엠바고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다녀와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지금 이거를 카메라를, 카메라를 돌려 가지고요. 짠, 그렇죠. 자, 뭐 제 얼굴은 안 보셔도 되니까. 와, 오, 와, 경치 좋네요. 여기 바르셀로나고요. 바르셀로나 항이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쪽이 어, 바르셀로나 항이에요. 항이고 이쪽이 지금 동쪽. 아직 해가 안 떴습니다. 해가 안 떴고, 아니요, 아침이에요. 아침. 이른 새벽이에요. 아직 해가 안 떴어요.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는 호텔에서 제가 어제 묵었는데요. 호텔까지 가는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엑스씨 사십 이야기를 뭐 하긴 해야겠지만, 어, 아직 저도 이제 엑스원이랑 비엠더블유 엑스원이랑 경쟁하는 모델이 엑스씨 사십이 되겠죠. 근데 저는 이번에 어, 그 한국에서는 기자가 네 명이 왔습니다. 그래서 어, 각 그 인터넷에, 인터넷에서 한 명, 그 다음에 일반 신문사에서 한 명, 또 경제지에서 한 명, 자동차 어, 잡지에서 한 명, 이렇게 해서 총 네 명의 기자가 어, 왔고요. 지금 아, 많은 분들이 나가셨네요. <laughs> 자, 호텔 들어가는 입구 쪽도 사실 좀 예쁜 편이어 가지고 그냥 구경 한번 시켜 드리려고 어, 큐 삼십 에스와 엑스씨 사십은 비교하기 큐 삼십 에스, 아, 그런가요? 네, 이거 그, 그 최근에 이제 김영란법이 실행이 돼 가지고요. 기자들을 메이크에서 아무나 데리고 갈 수가 없습니다. 자기들이 정해서 데려갈 수가 없어 가지고 어, 지금은 그 전체적으로 공지를 하고 신청을 받아요. 신청을 받은 다음에 그 중에서 추첨을 해가지고 어, 네 개 매체 추첨을 해가지고 어, 해외 시승을 나오는데 그 추첨에서 제가 뽑힌 거죠. <laughs> 이번에 그 몇 개 브랜드가 지금 해외 시승을 막 시작을 했는데 어, 그동안 한 번도 안 뽑혔다가 드디어 한번 뽑혔습니다. 자, 해가, 아, 저기 이게, 아, 클로즈업도 되는군요. 오, 야. 하늘에 떨어지는 건 없고요. 저기 지금 해가 아직, 해가 저기 올라왔는데, 어, 수평선에 오늘 구름이 많아요. 구름이 많아가지고 해가 아직 보이질 않네요. 지금 살짝 보일 것 같은데, 어, <laughs> 맞아요. 이장님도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네요.
제가 아이폰을 바꿨거든요. 그랬더니만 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식스 때는 상당히 많이 버벅거렸는데, 호텔 오른쪽 위에 어, 아, 떨어지는 거요. 그냥 비행기 지나가는 겁니다. <laughs> 비행기 지나가는 거고, 짠 이렇게 보시면 W 호텔이라고 어, 국내에 있는 호텔이랑 체인인 것 같아요. 보니까 방금 큐 삼십구 이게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지? 지나간 아, 그렇군요. 제가 이거 오늘 처음 써봐 가지고요. 지나간 댓글들 올라오신 거 답 달아주신 거 어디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, 어, 네, 지금 아직 씻지도 않고 지금 나와 가지고요. 네, 지금 아직 씻지도 않고 지금 이 몰골로 그냥 바깥 모양이 어떤지 어, 궁금해서 나와 봤는데요. 경치가 상당히 좋네요. 아직 해가 뜨기 전이어서 분위기도 좋고, 그래서 그냥 어, 이제 들어가서 씻고 어, 아침을 먹으러 갈 계획입니다. 이따가 뭐 틈틈이 지금 오늘 해봤으니까 이거 상당히 재밌네요. 재밌으니까 어, 이따 상, 심심 틈나면 <laughs> 틈나면 라이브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아, 일단 어, 네, 알겠습니다. 어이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시승 코스가 얼마 안 돼요. 이게 보니까 어, 보통 해외 시승 오면 거의, 거의 이틀 동안 시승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하루 종일 그 시내 도심이랑 뭐 일반 도로 주행을 하고, 가끔은 그 다음날 서킷에 가서 시승하기도 하고, 그렇게 코너 프로그램이 다양한 경우들이 많은데, 이번에는 오늘 오후에만 시승이 잡혀 있고요. <laughs> 그래서 시승 코스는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 혼자 왔고요. 국내에서 기자 네 명이 어, 왔는데 어, 그러다 보니까 아니요, 같이 안 왔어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요, 지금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, 이따 호텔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그때 다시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언제쯤 올리실지 모르겠어요. 대표로 뽑힌 건데요. 어, 잘해서 뽑힌 게 아니라 그냥 추첨으로 뽑혔습니다. 행운으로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. 어떻게 끄는 거지? 끄나? 아, 오케이.
아마 엠바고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다녀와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지금 이거를 카메라를, 카메라를 돌려 가지고요. 짠, 그렇죠. 자, 뭐 제 얼굴은 안 보셔도 되니까. 와, 오, 와, 진짜 좋네요. 여기 바르셀로나고요. 바르셀로나 항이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쪽이 어, 바르셀로나 항이에요. 항이고 이쪽이 지금 동쪽, 아직 해가 안 떴습니다. 해가 안 떴고, 아니요, 아침이에요. 아침. 이른 새벽이에요. 아직 해가 안 떴어요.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는 호텔에서 제가 어제 묵었는데요. 호텔까지 가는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엑스씨 사십 이야기를 뭐 하긴 해야겠지만, 어, 아직 저도 이제 엑스원이랑 비엠더블유 엑스원이랑 경쟁하는 모델이 엑스씨 사십이 되겠죠. 근데 저는 이번에 어, 그 한국에서는 기자가 네 명이 왔습니다. 그래서 어, 각 그 인터넷에, 인터넷에서 한 명, 그 다음에 일반 신문사에서 한 명, 또 경제지에서 한 명, 자동차 뭐 저기 이게 아, 클로즈업도 되는군요. 오, 야. 하늘에 떨어지는 건 없고요. 저기 지금 해가 아직 해가 저기 올라왔는데 어, 수평선에 오늘 구름이 많아요. 구름이 많아가지고 해가 아직 보이질 않네요. 지금 살짝 보일 것 같은데, 어... <laughs> 맞아요. 이장님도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네요. 제가 아이폰을 바꿨거든요. 그랬더니만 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식스 때는 상당히 많이 버벅거렸는데, 호텔 오른쪽 위에 어, 아, 떨어지는 거요. 그냥 비행기 지나가는 겁니다. <laughs> 비행기 지나가는 거고, 짠 이렇게 보시면 W 호텔이라고 어, 국내에 있는 호텔이랑 체인인 것 같아요. 보니까 방금 큐 삼십구 이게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지? 지나간 아, 어, 그렇군요. 제가 이거 오늘 처음 써봐가 아, 들어왔다. 어, 참, 보시는 분이 아무도 없군요. 딱.
아, 음, 안녕하세요. 모터리언 박기돈입니다. 네, 여기는 와 <laughs> 아니요, 두바이는 아니고요. 어, 스페인입니다. 스페인 바르셀로나고요. 어, 저기 뒤에 보이는 호텔이 이제 W 호텔인데, 어, 어, 안녕하세요. 와, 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생각보다 여기 되게 잘 잡히네요. <laughs> 지금 제 이야기 들리세요? 근데 바다 소리가 시, 시끄러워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<laughs> 지금 여기 새벽인데요. 아침에 일곱 시, 지금 아침 일곱 시고, 어, 바로 바닷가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왔다가 그냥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리면, 지금 아직 해가 안 떴습니다. 해가 아직 안 떴고요. 지금 저기 호텔에서 지금 제가 묵고 있고, 우와, 그렇습니다. 지금 와. <laughs> 지금 그 XC 사십 시승을 하러 왔고요. 어제 저녁에 오후 늦게 도착해가지고, 음, <clears throat> 어, 하룻밤 자고 오늘 오전에는 시승이 없고요. 오후에, 오늘 오후에 시승을 하고, 그리고 내일 다시 한국으로 들어옵니다. 들어갑니다. 아, 이게 시끄러워서 파도 소리 때문에 계속 시끄럽지 않으실까 싶네요. <laughs> 이 이른 아침에 여기도 날씨가 상당히 지금 쌀쌀하거든요. 근데 어떤 아주머니 들어가서 수영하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아, 그렇군요. 예. 뭐, 뭐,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게 엠바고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쩌면, 어, 이따 오후에 시승을 해보고 아마 시승 장소에서 엠바고 없으면 잠깐이라도 라이브를 한번 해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, 지금으로 잡지에서 한 명, 이렇게 해서 총 네 명의 기자가, 어, 왔고요. 지금, 아, 많은 분들이 나가셨네요. <laughs> 자, 호텔 들어가는 입구 쪽도 사실 좀 예쁜 편이어 가지고 그냥 구경 한번 시켜 드리려고, 어, 큐 삼십 에스와 엑스씨 사십은 비교하기 큐 삼십 에스, 아, 그런가요?
네, 이거 그, 그 최근에 이제 김영란법이 실행이 돼 가지고요. 기자들을 메이크해서 아무나 데리고 갈 수가 없습니다. 자기들이 정해서 데려갈 수가 없어 가지고 어, 지금은 그 전체적으로 공지를 하고 신청을 받아요. 신청을 받은 다음에 그 중에서 추첨을 해가지고 어, 네 개 매체 추첨을 해가지고 어, 해외 시승을 나오는데 그 추첨에서 제가 뽑힌 거죠. <laughs> 이번에 그 몇 개 브랜드가 지금 해외 시승을 막 시작을 했는데 어, 그동안 한 번도 안 뽑혔다가 드디어 한번 뽑혔습니다. 저 해가 아,